영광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영광 어라이브 아홉 번째 시간입니다. 영광통. 광주 송정리에서 영광으로 향하는 대로를 영광통이라고 합니다. 많은 국민들이 그곳에 위치한 간이 정류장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표를 판매하던 작은 구멍가게가 사라지면서 버스를 기다리는 국민들의 불편함이 커져 영광군이 이를 해결하기 위해 정류장의 위치를 케이티엑스 광주 송정역 앞으로 옮길 계획을 세웠습니다. 송정역 앞으로 옮기게 되면 화장실 이용도 편해지고 무엇보다 다른 교통편으로 갈아타기 쉬워지는 반면 버스의 운행시간이 십 분 더 걸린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영광군은 향후 보조금 이천만 원을 책정해 금호고속에 지급하여 정류장 신설 및 운영을 금호고속에 진행토록 할 계획입니다. 지난 화요일 영광군의회 간담회에서 강필구 의원이 묘량농공단지 조성 사업을 놓고 깊은 한숨을 내쉬었는데요. 그 한숨의 의미가 무엇이었을까요?
농공단지도 기 시작했으니까 뭐 좋은 결실을 맺었으면 쓰겠는데 지금 우리가 참 안타까워. 이런 것이 과연 우리 지역민들한테 도움이 되냐 어찌냐 이런 걸 깊이 따져봐야 되는데.
보시는 것처럼 강필구 의원이 체감할 정도로 각 농공단지들의 지역 파급 효과가 미미했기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묘량농공단지 조성을 놓고 실제 주민들에게 미칠 지역경제 파급 효과에 대해 심층적인 연구가 필요하다는 강필구 의원의 주장. 군에서 더 엄중하게 받아들여야 하지 않을까요? 영광군이 묘량의 농공단지를 추가 조성하려는 이유. 백육십억 원을 투자하는 만큼 지역 경제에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기대하기 때문이겠죠. 하지만 실제 농공단지 기업들 중에서 직접 생산을 하고 있는 건실한 기업체는 얼마나 될까요? 입주한 업체들 중 인력난에 허덕이는 기업은 또 왜 존재하는 것일까요? 골프, 이제는 대중적인 스포츠로 자리 잡았습니다. 묘량 신천리 일원에 이십칠 홀 규모의 골프장이 들어설 계획이라고 합니다. 광주광역시의 진화건설이라는 기업이 육백오십사억을 투자해 이십칠 홀 골프텔 등을 조성할 계획으로 부지 확보를 위한 주민 동의서도 팔십오 퍼센트 확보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사업 대상자 위치가 불갑 저수지 상류이며 산림 훼손의 가능성 때문에 우려의 목소리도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사업의 성패 여부는 지역 주민들의 골프장 건설에 대한 여론이 크게 좌우될 것으로 보입니다. 과연 신천리 주민들은 이 사업에 대해 제대로 알고 고민해 보셨을까요?
영광 어라이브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